욕심과 두려움의 균형. 우리가 투자할 때 제일 많이 흔들리는 감정이 뭔지 알아? 바로 욕심과 두려움이야. 이 두 가지가 투자자의 심리를 99% 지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사실 인생도 똑같아. 욕심이 없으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두려움이 없으면 무모하게 달리다 큰 사고를 치거든. 결국 성공의 핵심은 이 두 감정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줄타기야. 투자 얘기부터 해보자. 시장이 크게 오를 땐 누구나 욕심이 생겨. 더 오를 거야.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라는 마음이 불같이 치솟지. 그래서 꼭지에서 더 사게 돼. 반대로 시장이 폭락하면 두려움이 커져서 오히려 싸게 살 기회를 눈앞에 두고도 도망쳐버려. 결국 비싸게 사고 싸게 파는 가장 바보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나는 이렇게 생각해. 욕심은 숫자로 관리하고 두려움은 원칙으로 다스려야 한다. 욕심이 커질 땐 내가 이익을 몇 퍼센트까지 얻으면 만족할 건지를 미리 정해두는 거야. 그걸 안 정해두면 끝없이 욕심이 커지고 결국 시장한테 당하지. 반대로 두려움이 커질 땐 내가 이 기업을 산 이유와 가치는 여전히 유효한가를 원칙으로 점검해야 해. 주가가 떨어졌다고 가치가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 오히려 더 좋은 기회일 수 있지. 인생도 마찬가지야. 욕심이 없으면 목표도 없어. 편하게만 살려다 보면 10년, 20년 그냥 흘러가 버려. 반대로 두려움이 지나치면 도전 자체를 못하지. 새로운 일, 새로운 관계, 새로운 기회 앞에서 움츠러들기만 해. 그럼 결국 후회로 남아. 욕심이 과하면 무너지지만 두려움이 과하면 멈추는 거야. 중요한 건 그 둘을 동시에 관리하는 거지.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은 젊을 때 돈을 빨리 벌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무리하게 투자를 진행했어. 처음엔 잘 되는 듯 했는데 결국 부채가 감당 안 돼서 다 무너졌지. 반대로 또 다른 사람은 두려움 때문에 기회를 놓쳤어. 투자를 잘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는데 늘 혹시 망하면 어떡하지? 만 생각하다 결국 아무것도 못했어. 두 사람 다 결과는 후회뿐이었어. 그래서 우리는 늘 질문해야 해. 지금 내 선택은 욕심에서 비롯된 건가? 두려움에서 비롯된 건가? 그리고 답을 냉정하게 바라봐야 해. 욕심에 휘둘리면 한 발 물러서고 두려움에 갇히면 한 발 앞으로 나아가는 거야. 결국 투자와 인생은 줄타기야. 욕심과 두려움 사이에서 중심을 잡는 사람만이 끝까지 무너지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